패션 뭐야, 베라에. 오늘은 추석! 할머니 집 가자, 할머니 집. 공주님. 아이고.
그거 1번, 2번, 자, 아빠 봐봐. 그거 3번. 자, 봐봐.
아이. <laughs> 그래, 이거다.
왜 할머니 때리고 쳐다봐? 할머니.
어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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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할머니, 나도 할머니. 왜 이렇게 할머니가 많어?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라 이거 봐.
라엘이 안녕하세요. 빠빠.
어색해서 아빠 품에만 있고.
여기가 시애인지 알아?
어 알지. 아우 힘들어. 이것도 하시는 거 힘들었어.
어 먹자.
윤호.
서로 구경하는 거야?
진짜 할머니가 있으니까.
여기 딱 닮았어.
라이라, 라이라. 세배, 세배.
세배. 오른손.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삼촌이 줬어. 라헬이.
감사합니다.
그래.
야.
누구 말이야?
어, 내 온몸 구석구석 비비는 거.
아이씨, 라엘이가 엄지 먹었다고.
아우 들어.
저거 토베니 거지?
어, 토베니 거 영양제.
토벤아 저기 봐봐 라엘이가 토벤이 과자 갖고 있다 깎아.
깎아.
놀랬어, 놀랬어.
어, 저 눈, 저 눈.
놀랬어.
이거를 둬야 되는데. 안 돼.
어, 그렇지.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잘하네 우리 라엘이 멋지네.
던져주고 그냥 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머리가 없어.
귀여워. 애기 같아 더.
우리 라엘이 눈이 너무 예뻐. 그치?
눈이 오빠랑 똑같이
눈이 똑같이 오빠랑 오빠랑 똑같이 생겼어.
아니야 눈이 쫙 크잖아.
아니야는 뭐야?
뭐라고?
너무해. 라엘이도 같이 가자.
아니까.
갑자기 외출.
부산은 36.1이래. 미친 거 아니야?
아 중앙공원.
근데 여기는 사람이 없으니까 좋잖아. 시원하고 좋지? 겠다.
우리 뛰어?
나 있어. 내가 한 바퀴 돌고.
바로 뛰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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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우리도 걷자.
바로 오세요.
너 있어. 라엘이 물 줄까? 어머머. 물 달라 그랬었어. 목말랐어. 아이고 물 맛있게 먹네 우리 애기.
저 온다. 빨리 인사해, 빨리 인사해. 에라, 레아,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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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박수! 박수!
와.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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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좀 봐. 아빠 화이팅!
마라톤 선수들이야.
아이고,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지금 게임에 집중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할아버지 낙오됐대.
낙오자가 돼버려셨군. 어, 그럼 나도 같이 뛸만 했을 것 같은데.
어, 진짜? 아빠랑 뛰면은 아빠랑.
응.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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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화이팅! <laughs> 할아버지 박수. 가자, 아이라. 가자, 우리도
뛰어, 뛰어, 뛰어.
아이라, 우리도. 아이라 어디로 가? 여기로 여선, 여선을 가야지.
과자나 먹어.
그래. 이제 가시죠.
오 라엘이 대근육.
돌고 와야지.
오빠 신경 없는데.
아, 그래?
갈라 했는데.
쿨 다운을 해야지.
음, 천천히.
가자.
가자.
기분 좋아? 다 같이.
오, 토벤이 잘 만져 이제.
이게 눈과 눈이 안 마주치면 그나마 괜찮아.
이제 갈 때 되니까
와사비 했어, 예쁘나?
와사비
아, 앞접시를
할아버지 봐봐.
근데 더.
응.
아 맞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맛있어, 배달.
라엘이 신났어.
웃는 거 완전 똑같이 생겼어.
어떡해 라엘이.
라엘이 어떡해.
라엘이 어떡해.
눈이 너무 아파요.